안녕하세요. 열펌이 쉬워지는 그날까지 정홍섭입니다. 모델분은 곱슬이시네요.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기를 예정이라 커트는 하지 않고 아이롱 볼륨 C컬을 하려고 합니다. 볼륨 매직도 해보셨고 일반 펌도 해보셨지만 곱슬머리의 한계를 넘지 못해 스타일이 마음에 들지 않으셔서 무작정 기르시는 중이라고 그러십니다. 오늘 시술은 아이롱과 볼륨 매직기를 믹스해서 작업을 해볼까 합니다. 두피의 볼륨감과 C컬의 흐름, 그리고 볼륨 매직기의 깔끔함까지 생각하는 작업으로 디자인을 해보겠습니다. 곱슬머리라 해서 회화가 높은 펌제를 사용하기보다는 중성의 회화를 조절해서 숨이 죽지 않으면서 환원제로 인해 곱슬을 다스려 보려고 합니다. 곱슬인데 중성으로 낮추어도 가능할까요? 중성이나 산성의 경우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열처리 십오 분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피에이치도 높고 환원제의 양도 많을 경우 두피에 달라붙는 현상이 두드러지게 되면 뿌리 볼륨을 주기 힘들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중성으로 피에이치를 낮추고 펌제를 믹스하여서 도포하였습니다. 뒷 두상이 함몰이 심하여서 십이 밀리미터를 이용해서 볼륨을 먼저 잡아주고 시작을 합니다. 볼륨을 주기 위해서는 모류의 방향성을 보고 살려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보통 직모일 경우는 수분을 남기고 아이롱 작업을 하는데요. 곱슬일 경우는 수분이 남아있으면 웨이브가 생길 수도 있기에 백 퍼센트 건조한 후에 아이롱 시술을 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가마 위쪽은 모류 방향으로 볼륨을 살려주어야 시간이 흐른 뒤에도 휘어짐이나 꺾임이 생기지 않으니 작업하실 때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시술 후 한두 달 후에 뿌리 볼륨으로 인하여 휘어짐이 생기는 경우 크레임의 요소가 있으니 조심히 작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뿌리 볼륨을 다 해 주었고요. 아이롱을 이용해서 볼륨과 C컬의 흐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이롱은 이십 밀리미터를 사용을 해서 와인딩을 하는 것이 아니고 뿌리 쪽에 볼륨감을 주고 보통의 볼륨 매직기 작업처럼 라운드로 시술을 하면서 끝머리는 한 바퀴 정도 와인딩을 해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전에 볼륨 매직을 했을 때 두피에 달라붙는 경험이 있으셔서 그동안은 아예 볼륨 매직을 하실 생각을 안 하고 계셨답니다. 물론 고수분들은 볼륨 매직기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시겠지만 저는 아이롱과 볼륨 매직기의 조합이 작업하기 편하고 스타일 잡기도 좋아서 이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이롱은 라운드라 볼륨을 주기는 참 좋은데 곱슬에는 윤기와 매끈함이 떨어져서 두 가지 기구의 조화를 찾은 것입니다. 두 번의 작업이 번거로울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하였을 때 고객님도 시술자인 저도 만족함에 있어서 더욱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었거든요. 정말 열심히 했는데 마음에 들지 않을 때 상심이 너무 크고 오래 갈 수도 있으니까요. 한 땀 한 땀 정성을 다 했는데도 결과물이 마음에 안 들면 참 속이 너무 상하잖아요. 두 번의 시술을 하는 이유는 더욱 좋은 결과물이 눈앞에 보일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을 하는 겁니다. 꼭 두 번 작업을 해야 되나요? 그렇지는 않겠죠. 근데 저는 이렇게 했을 때가 훨씬 좋았습니다. 아이롱을 이용한 볼륨 C컬 작업을 끝내고 나서 이제는 곱슬을 잡기 위한 볼륨 매직기 시술을 합니다. 아이롱 작업이 있었지만 여기서 끝까지 다려준다 하여도 라운드형이라 스트레이트로 변하지 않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일 차 작업을 하였기에 손에 압력을 굳이 많이 주지 않아도 괜찮겠죠. 윤기와 매끈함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더 좋은 결과물을 만들기 위한 노력과 시간은 아깝지 않은 것이죠. 사이드의 경우 작은 사이즈로 볼륨감보다는 슬림하게 붙여주면서 곱슬을 정리하는 방식을 택했고요.
아이롱 작업을 하였던 부분은 라운드가 더 큰 기구를 이용해서 뿌리 볼륨이 사라지지 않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모발의 길이가 짧을수록 다양한 기구들을 사용하게 되는 것 같고요. 긴 머리일 경우는 오히려 사용되어지는 기구가 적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슬라이딩과 뿌리 볼륨도 한 번 더 잡고 끝머리 쪽의 흐름도 체크하면서 작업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칫 아직까지 한 아이롱의 시술을 없어지게 만들 수도 있으니 너무 세게 볼륨 매직기를 잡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부드러운 슬라이딩만으로도 곱슬은 충분히 해결이 가능하니 손에 힘을 빼고 작업을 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매직기 작업 시 수증기가 나야 더욱 윤기와 곱슬이 깔끔하게 해결되는 현상이 생기는데요. 이것으로 알 수 있는 것은 모피질 속에 보습력이 남아 있을수록 곱슬이 확실히 해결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압력을 세게 주기보다는 보습력을 남겨주고 작업하는 것이 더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펌 산화제를 하고 있습니다. 모발이 곱슬이고 건강하다 보니 칠 분을 지켜주면 되겠죠. 세척을 하고 나왔습니다. 젖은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뿌리의 볼륨감이 살아 있습니다. 볼륨 매직기로 시술했을 때와는 다른 결과물을 보입니다. 뜨거운 바람으로 저는 빨리 건조를 하겠습니다. 여기서 차가운 바람을 쓰시는 분들 계실 거고 뜨거운 바람을 쓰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건조하는 것을 목적으로 두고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그동안의 펌 시술과는 좀 다르시다고 말씀하십니다. 뿌리의 볼륨감도 살고 C컬의 흐름이 생기셔서 정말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게 보이십니다. 바로 이 맛에 미용하는 거 아닐까요? 두 번의 작업을 하였지만 결과가 좋으니 절로 기분이 좋아지네요. 고객님의 미소는 나의 힘입니다. 감사합니다.